3월 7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울 가족들의 새벽 모임에 오늘 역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원형 성소 속에 우리를 초청하셔서 성소는 매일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적그리스도, 사단은 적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매일의 제사를 공격하였다고 다니엘서에 기록하는데, 이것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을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명을 이 땅 위에서 어떻게 매일의 제사를 통하여 성취하셨는지 보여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길이 성소 안에 있사오니 누가 우리 하나님같이 위대하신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로 온 세계에 대한 사단의 공격은 작은 뿔을 통하여 매일의 제사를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서 7장과 8장의 열국의 끝에 작은 뿔이 탄생해서 그리스도 군대의 주제를 대적하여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해버렸고 그분의 성소를 헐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 손에 붙인 바 되어서 진리를 땅에 던지고 자의로 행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세 번이나 반복해서 거룩한 자가 다른 거룩한 자, 곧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여쭤보되 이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과 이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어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 것입니까? 안타깝게 여쭤보니까 오, 2300주야까지니 1844년 기다려. 정한 때에 지성소문이 열릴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고 회복되는 사건을 통하여 매일의 제사가 회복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계의 군대 미국은 온 세계에 자처한 경찰 국가로 그의 군대가 이제 그 편에 서서 작은 뿔에 서서 법왕권과 함께 손을 잡고 성소 곧 견고한 것을 더럽히며 매일에 드리는 제사를 폐할 것이 똑같은 다니엘 7장 8장 9장을 10장 11장 12장을 통하여 더 확대돼서 자세히 매일의 제사를 폐할 것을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결론의 책에, 결론의 장에 다니엘 12장에도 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는 이 놀라운 AD 508년에 538년과 함께 중요한 508년 프랭크 프랭크족 크로비스가 서방을 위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룬 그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나서 바로 1798년 사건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매일의 제사가 어떻게 중요한지 이 땅 위의 지상성소는 하늘 성소의 모형과 그림자인 것을 하나님께서 하늘과 연결시켜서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의 3층 하늘에 올라가서 완전히 이 지상의 모형과 그림자가 원형 하늘 성소의 놀라운 사건을 보여주셨는데 히브리서 8장 5절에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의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어서 시내산에서 보이던 본을 좇아 원형 모본에 완전히 본을 좇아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 들어가시길 원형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이 존귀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아론과 같이 반드시 부르심을 입은 자로 택함을 받았다고 얘기하시는데 성소의 가장 중요한 어린 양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은 매일의 제사를 통하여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신 게 아니라 오직 너는 내 아들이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날마다 마리아의 아들 육체로 사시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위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놓았는데 히브리서에서는 이같이 다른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시편 110편에 나오는 멜기세덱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준비하셨던 계획대로 멜기세덱은 우연히 이 땅 위에 아브라함 시대에 창세기 14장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유일하게 구약에서 왕의 사명과 제사장의 사명을 동시에 같이 맡은 사람은 멜기세덱밖에 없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후손으로 가지고서는 예수님을 왕과 제사장으로 만들 수가 없었기 때문에 신설된 족보를 준비하셨는데 이게 바로 예수님의 족보, 멜기세덱의 족보라는 것입니다. 이 반차라는 말은 헬라어 τάξις란 말인데 배열, 정돈, 순서, 질서, 멜기세덱의 제사장의 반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아들이 아니고 아론의 후손이 아니라 새로운 제사장의 반열을 만드시기 위하여 이 땅 위에서 매일의 제사, 날마다 어떻게 매일의 제사로 날마다 거듭나야 하는지, 오늘의 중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오늘의 성공이 바로 일생의 성공이 되고 평생의 성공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어떤 사람도 자기의 일생을 50년, 60년 한 번에 살 사람은 없어요. 오늘을 계속 살아서 오늘 사는 것이 평생의 삶이 되는 것을 영원한 보증으로 오늘을 성공한 사람, 오늘을 하늘과 연결돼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시대에 창세기 14장에 두 번 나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 살렘 왕이며 하나님의 제사장이 됐던 사람은 구약에 유일하게 멜기세덱 한 사람뿐입니다. 그는 이방인의 나라 살렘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 살렘의 왕국의 왕이었던 이 멜기세덱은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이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너는 내 아들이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날마다 오늘마다 매일의 제사, 매일 드리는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사단은 너무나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매일의 제사를 폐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자기의 대리자 적그리스도를 통하여 공격했는데, 시편 110편에 내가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의 직분이 이 새로운 족보를 통하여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난 육체로 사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육체로 산다는 것은 죽음을 뜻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이 자기가 마리아의 아들로 사실 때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하나님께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려서 그 매일의 제사를 통하여 들으심을 얻고 그가 아들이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았는데, 맏아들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으로 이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왕이요 제사장 멜기세덱의 족보는 바로 그리스도의 왕권과 대제사장의 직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직분을 보여주시는데, 날마다 태어나는 중생의 경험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의 구원을 이루는, 날마다의 구원을 이루는 사람만이, 예? 매일 하나님의 아들로 신성으로 사는 사람들만이 대적을 하나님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바쳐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이셨다는 사실을 창세기 14장에서 정확하게 나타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관을 씌워서 제사장 직분을 맡겨서 원래 성소 속에 아론과 그 후손만이 제사장 직분을 맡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궤와 성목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만이 손댈 수 있었고 봉사할 수 있었습니다. 아론과 아들들, 레위의 후손만이 이 성소를 지키고 다루고 관리하게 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구약의 성소 제도였어요. 그런데 아주 훌륭한 웃시야라고 하는 왕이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여 여호와를 궁할 동안 하나님이 그를 형통케 하셨어요. 저가 강성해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고 하나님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제사장 용맹한 자 80인을 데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을 가로막고, 오 왕이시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니요 오직 분향을 위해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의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그랬더니 웃시야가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노를 발했어요. 제사장에게 분노해서 네가 감히 왕을 막느냐. 그때 여호와의 성전 안에 향단 안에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께서 즉시 그 사람에게 문둥병이 이마에 발하도록 하셨어요. 즉시 여호와의 징계가 임했는데 왕과 제사장의 역할이 분명히 구별됐다고 구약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재림교회를 미래의 사건으로 초청하셨는데 이 일 후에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만난 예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아멘이시오, 날 따라와 하늘의 열린 문으로 들어와라 초청하셨어요. 처음 계시록 1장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4장에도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만날 마땅한 미래의 사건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새 하나님의 보좌가 지성소 안에 펼쳐지고 그리고 24장로가 아버지의 보좌 옆에 둘러 앉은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바로 왕이며 제사장직을 겸직했다는 것을 계시록이 보여주는데, 이기는 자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아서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했던 그 사건 그대로 24장로가 하나님 보좌에 둘려서 24장로들이 세마포 제사장복을 입고 금면류관을 쓰고 앉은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 신약시대의 예수님이 완전히 그의 피로 사셔서 책을 가지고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께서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께 바치셨는데 하나님 앞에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이들이 바로 땅에서 왕 노릇할 사람들이다. 왕과 제사장을 삼으신 멜기세덱의 족보에 우리를 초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성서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엄청나게 중요한데 멜기세덱에 관하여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둔하여 해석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서 마땅히 너희가 선생이 될 터인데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가르침을 받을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정말 우리는 이 라오디게아 하나님의 남은 백성이 멜기세덱의 족보로 초청을 받았는데 이것을 해석하고 이 문제를 다루지 않아서 딱딱한 물건을 먹기 어려운 어린아이에 남아있도다. 오늘마다 날마다 주님의 경험 속으로 우리를 초청하셔서 멜기세덱의 반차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보내었고 너희에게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의 출생서부터 33년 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일생이 나와 똑같이 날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 바로 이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이 중요한 사건임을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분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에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히브리서 이 명저는 히브리서 1장서부터 5장까지 오늘마다 오늘의 제사, 매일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회복하는 이 일을 위해서 말세를 위하여 명저서를 히브리서에 기록하게 되었어요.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발등상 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냐. 천사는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의 보좌 옆에 앉은 천사가 없어요. 오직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 구원 얻을 후사를 위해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족보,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라 천사들과 근본이 다른 왕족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영국에서는 아기가 왕족에서 태어나면 서열이 매겨지고 그를 집중 관리해서 모든 시녀들과 신하들이 왕으로 앞으로 왕족으로 살 것을 다루는 것처럼 온 하늘은 천사들과 우리가 급이 다르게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바로 멜기세덱의 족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왕이요 제사장이셨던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어린아이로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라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매일의 제사를 통하여 완벽한 죄와 상관없는 승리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셔서 날마다 오늘마다 다시 태어나는 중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마지막 단 하루 남았을 때 유월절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의 원형이신 내가 어떻게 승리자가 되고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라 살았는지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세족 예식과 성만찬 예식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이것을 영감의 그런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가리킨다. 이것은 제자들 마음에 십자가의 소망을 생생하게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간직하도록 계획된 것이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념하라. 우리는 날마다 이것을 경험하게 하셨는데 다락방의 성만찬의 빛이 매일의 여러분의 밥상의 양식을 거룩하게 해서 성만찬처럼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식탁처럼 끼니마다 성만찬이 될 뿐만 아니라 영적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영생의 경험 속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는 것을 교훈하십니다. 날마다 유월절이야.
매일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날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는 날처럼 재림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셔서 멜기세덱의 족보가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준비되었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생생한 교훈을 따라 나는 날마다 죽는 특권, 매일의 제사에서 자기는 완전히 육체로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께서 신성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자신은 육체로 살지 아니하고 새로운 피조물 둘째 아담 예수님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어. 빌립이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나와 함께 생활했거늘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게 아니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말씀하시고 행동하게 하시는 거야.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 그렇지 못하겠거든. 그거 믿음직스럽지 않으면 어떻게 마리아의 아들이 장님을 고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려. 이 내가 행하는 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이를 행하시는 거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우리 각각이 예수님보다 더 커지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우게 될 때 하늘의 군대가 탄생해서 예수님 혼자 하셨던 일보다 더 큰 멜기세덱의 족보의 군대가 탄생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제사, 날마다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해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저도 여러분도 육체로 이 땅 위에 시작하신 예수님처럼 한 몸을 여러분 각각에게 준비해 주셨어요. 그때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오니 주의 법이 내 심중에 있나이다. 오직 오늘마다 매일의 경험 속에 우리도 매일 1년 된 어린 양, 예수님을 상징하는 어린 양을 두 번씩 두 마리 아침에 저녁에 이 하나님 앞에 십자가와 함께 우리가 죽는 경험과 사는 경험 번제로 드릴 때 바로 그 십자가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고 십자가를 통하여 할 일을 알려주겠다는 것입니다. 증거판 십계명을 마음속에 넣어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할 일을 내가 네게 이르리라 하는 것입니다. 매일마다 조석으로 하루 종일 십계를 새기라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매일 조석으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기록해서 걸어다니는 성경책, 걸어다니는 언약궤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멜기세덱의 왕과 제사장이 되신 그리스도가 이 땅 위에서 어떻게 멜기세덱의 족보로 왕과 제사장이 되셨는지 우리를 향하여 동일하게 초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보좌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제 하늘에 올라가서 한 번도 타락하기 없는 천사들과 우주 거민들에게 다시는 타락하지 않는 것을 가르칠 제사장과 왕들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는 여러 세대가 하나님이 창조하실 미래의 사건들까지 책임질 왕과 제사장의 역할과 직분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오, 사랑하는 아침 새벽 하늘 가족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줄이면서 오, 하나님께서 날마다 매일마다 매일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이 바로 지성소 시대 1844년 이후에 저와 여러분에게서 회복될 사건임을 너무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오늘 공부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령하신 하늘아버지, 우리 예수님의 생애와 멜기세덱의 관찰을 통하여 우리가 성소 속에서 날마다 매일마다 어떻게 예수님이 너는 내 아들이야, 오늘 내가 너를 낳았어, 마리아의 아들로 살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아들로 사셨던 신성의 놀라운 승리자 예수님을 우리도 재현하기를 원하오니 예수님의 경험이 오늘 날마다 우리의 경험이 되도록 우리 각자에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셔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날마다 다시 태어나는 우리 모두를 만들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